예배를 이렇게 준비해요. 일. 하나님께 예배드릴 공간을 만들어요. 성경책, 십자가, 말씀 액자 등을 준비하여 일상의 공간을 거룩한 예배 공간으로 만들어요. 이. 예배 인도, 기도, 말씀 읽기 담당자를 미리 정하세요. 삼. 나의 생각과 마음을 준비해요. 우리 가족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배합니다. 우리 가족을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화면의 기도를 함께 드려요. 우리의 마음을 가득 담아 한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시간이에요. 오늘 우리 가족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며 한 목소리로 또박또박 읽어봐요. 오늘 말씀에서는 어떤 하나님의 놀라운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귀를 쫑긋, 마음을 활짝 열고 성경 이야기를 들어봐요.
바리새인이었던 사울은 율법을 열심히 지키고 하나님을 섬겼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을 핍박했어요. 그날도 사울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잡으려고 다메섹을 향해 가던 중이었어요. 하늘로부터 밝고 강한 빛이 사울을 비추었어요. 그리고 빛 속에서 소리가 들렸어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사울이 누구신지 묻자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라는 소리가 들려왔지요. 사울은 그렇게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때부터 사울은 아무것도 볼 수 없게 되었어요. 사울은 사흘 동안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기도했어요. 한편 예수님은 제자 아나니아에게 나타나셔서 사울에게 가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나니아는 사울을 찾아가 안수 기도를 해주었어요. 그러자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떨어져 나가고 다시 보게 되었지요. 사울은 예수님을 만난 후에 예수님을 믿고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어요. 사울은 열심히 전도 여행을 다니며 복음을 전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택하셔서 이방인을 향한 구원 사역을 시작하셨어요.
샬롬! 오늘도 가정예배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사울은 사명감에 불탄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그리스도교를 멸하려는 잘못된 사명에 헌신하여 오히려 예수님을 박해하는 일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사울에게 예수님이 직접 찾아오셔서 이방인의 사도라는 참된 사명을 주셨습니다. 꾸준하게 가랑비에 옷이 젖는 것처럼 신앙이 차곡차곡 자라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사울처럼 급진적으로 전과 후가 바뀌는 변화를 경험하는 신앙도 있습니다. 사울이 참된 사명을 갖게 된 계기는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예수님과의 만남이었습니다. 사울이 강한 예수님의 영광의 빛 앞에 무릎 꿇게 되었을 때 예수님이 주시는 참된 사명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는 경험과 예수님 앞에 무릎 꿇는 시간 없이 나의 열심으로만 교회를 섬기고 그리고 우리 가정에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려고 한다면 자칫 나의 섬김이 우리 가정과 교회를 힘들게 하는 결과를 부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참된 사명을 발견하고 바르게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이처럼 사울처럼 예수님을 만나는 자리가 있어야 합니다. 그 자리에서 우리는 죄를 회개하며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위해 다시금 결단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깊어지고 그리고 생명을 살리고자 하는 사랑의 마음이 간절해지며 복음을 향한 열정이 뜨거워집니다. 그래서 말씀을 삶으로 살아낼 믿음의 실력을 가진 참된 신앙의 교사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사울을 소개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먼저 예수님을 만나 변화된 자로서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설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들이 예수님을 만나 변화되어 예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가정, 축복의 가정이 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족에게 어떤 말씀의 은혜를 부어주셨나요? 잠깐 영상을 정지하고 질문을 읽고 가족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세요. 오늘 우리 가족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마음 모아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화면을 보고 함께 기도드려요. 다 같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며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